2025년 7월 7일자 새벽 기도입니다. 찬송가 595장 찬송드립니다. 나 맡은 본분은 구주를 높이고 뭇 영혼 구원 얻도록 잘 인도함이라. 부르심 받들어 내 형제 섬기며 구주의 뜻을 따라서 내 정성 다하리. 주 앞에 모든 일 잘 행케 하시고 이후에 주님 뵈올 때 상 받게 하소서. 나 항상 깨어서 늘 기도드리며 내 믿음 변치 않도록 날 도와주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5장입니다. 마태복음 25장 말씀을 제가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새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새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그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넘겼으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한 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로 네가 알았느냐? 그러면 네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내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하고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지 아니하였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지 아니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 입히지 아니하였고 병들었을 때와 옥에 갇혔을 때에 돌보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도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이나 목마르신 것이나 나그네 되신 것이나 헐벗으신 것이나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봉양하지 아니하더이까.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마태복음 25장입니다. 마태복음 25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열처녀 비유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달란트 비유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심판의 비유. 그러니까 천국 그 상황이 이제 도래했을 때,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었을 그 상황, 그때 심판 보좌의 상황입니다. 이 세 가지 비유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주인이 돌아와서, 예수님이 돌아오셔서 결국 결산을 한다. 그런데 그 결산할 때 사람들이 잘 이해하기 어려운 결산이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처녀 비유 때는 타이밍의 문제예요. 언제 오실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준비하고 있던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절반은 그나마 여분 기름까지 준비해서 신랑을 맞이했는데 나머지는 그걸 놓쳐버리는 사건이 생겼습니다. 또 달란트 비유가 있습니다. 5달란트, 굉장히 큰 돈인데 이걸 맡기고 2달란트 맡겼는데 이 사람들은 그걸 남겨가지고 주인에게 드렸죠. 그런데 1달란트 받은 사람은 두려웠었던 것 같습니다. 이거 손해 나면 어떡할까? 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뭔가 하고 싶은 욕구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묻어뒀다가 가져갔다가 굉장히 혼나는 얘기가 나오고요. 마지막 심판 보좌에서는 가장 약한 자, 가난한 자, 어려운 자들에게 섬김을 가졌던 자들이 니들이 내가 어려울 때 섬겼다. 내가 가난할 때 섬겼다. 이런 칭찬을 받고, 반면에 그런 사람들을 놓친 사람들은 너희는 내가 어려울 때 돕지 않았다 해가지고 또 혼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말씀에 대해서 해석을 여러 가지로 적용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25장 말씀에서 우리가 공히 기억해야 될 것은 심판이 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때에 그 심판하는 어떤 조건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것과는 좀 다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정말 일상의 삶에서 충성을 하고 있는 삶인가? 아니면 내식으로 좀 뺀질거린다?
또는 내 식으로 내 의를 쌓는다? 나 편한 대로 좀 지낸다? 이런 삶인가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걸음, 그 걸음을 오늘도 걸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